짜잔. 이게 요아정이래요. 요거트아이스크림의정석 이라는데요. 나 먹을 복만 타고났어. 돈은 없어. 말 그대로 이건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뭐, 와, 살찌기 좋은데? 여기 막 바나나에다가 치즈케이크에다가 여기 안에는 아이스크림에다 여기 뭐 블루베리 산딸기. 야, 과실치사다 이거. 얼마나 맛있다고. 어머, 이게 뭐야? 이거 보면은 야가 이러고 생겨먹었어. 이러고 먹으면 맛이 신기하고 오묘해. 이 맛은 커피가 없으면 큰일 나는 맛. 아, 씨발, 그나마 어른이 숨쉬는 맛. 종합적인 맛은 딱 빵빠레 소스 맛. 이 씨발년아. 이걸 비싸게도 처먹는다. 아, 진짜 안 시켜. 나 모심 청국장을 시키고 말지. 총평. 나이 25, 6 애들이 먹어. 근데 이 아이스크림만 처먹을 거면 23살짜리들이 먹고, 애들이 어머 하고 깜짝 놀라면 이제 케이크 이거 하나 집을 거 아니야. 이거 처먹으면 25. 근데 커피가 없어. 그럼 숨길라. 근데 이제 어른이야. 어메 하고 도망가. 바나나 먹어. 그러다 딸기 처먹고. 나이 많으면 못 먹어. 먹으면은 요게. 야, 이거 아이스크림만 먹어봐. 아우, 시디 시다. 아우, 얘는 너무 많이 봤어. 얘는 너무 많이 봤어. 아우, 나는 과일만 먹을래. 아우, 아우, 야. 이거 빨간 과일이랑 이거 블루베리가 짱이에요. 바나나랑. 어우. 아우, 아우, 아우. 뭔 연병 났다고. 어우. <laughs> 아우, 얘는 내가 젊어지고 싶어서 먹어야겠다. 어머. 얘는 아이스크림인데 얘를 이렇게 덜어서 냉동고에다 쳐넣어야겠다. 자, 요 와정은 냉동고에다 넣고.